네, 안녕하세요. 까칠한 언니입니다. 자, 여기는 저희 집 앞 바닷가고요. 오늘도 운동을 끝내고 놀러를 왔습니다. 요즘 요가하고, 요가는 뭐 필라테스하고, 바다 와서 수영하고, 책 보고 커피 마시고, 또 수영하고 책 보고 커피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한 거의 두 시간 가까이 놀다가 집에 가는 게 루틴이에요. 그러니까 밖에서 한 세 시간 정도를 매일 보내는 거죠. 오늘도 운동이 엄청 가기 귀찮았는데, 일단 제가 목표를 세운 게 아무리 귀찮고 가기 싫더라도 일단은 움직이자 였거든요. 가면 일단 운동을 하니까. 지금 제가 이십삼 킬로그램까지 쪘다가 한 조금 빠져서 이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더 빼야 되거든요. 아, 굉장히 심각하죠. 저희 그 요가 스튜디오에서 제가 제일 거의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뚱뚱한 것 같아요. 아줌마들까지 다 합해서. 어, 오늘도 역시, 오늘도 역시 이렇게 얘네는 그나마 작은 애들이긴 한데 갯강구들이 많습니다. 자, 저 여기가 어딘지는 정확하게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어, 제 놀이터가 없어지는 게 되니까. 개도 많습니다. 갯강구도 많고 제 놀이터가 없어지는 게 돼서 제가 정말 아끼는 곳은 제가 잘 말을 안 하는 편인데 서귀포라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제주시 쪽으로는 해수욕장이 좀 있는데 서귀포 쪽에는 해수욕장이 별로 없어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노래, 모래놀이를 할 만한 괜찮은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바닥이 돌이에요, 서귀포는. 그래서 이런 아쿠아 슈즈, 이런 아쿠아 슈즈, 바닥이 이렇게 딱딱하게 된 아쿠아 슈즈 필수고요. 뒤에 다 이렇게 잠겨야 됩니다. 뭐 크로, 루크로스? 뭐 하여튼 그런 거 안 돼요. 여기가 제가 노는 포인트예요. 여기 물이 이렇게 고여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수영을 하는데 사실 수영하기에는 길이가 좀 짧기는 해요. 중간에 막 돌도 있고 큰 돌도 있어가지고 한 요 정도가 제가, 딱 제가 노을 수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에 돌 때문에. 그리고 얕, 얕기도 얕고 요, 여기는 좀 깊이가 깊어요. 중간쯤에는 한 가슴까지 놓아서 제가 여기서 항상 여기 책 놔두고 가방 놔두고 커피 놔두고 앉아서 놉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안 좋아서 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맨날 입술이 파, 엄청 더운 날에도 입술이 파래져서 집에 들어가는데 오늘은 비도 오고 이래서 육지는 지금 엄청 난린데 비 때문에 제주도 너무 덥고 습해가지고 제가 맨날 밖에서 이렇게 잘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말을 잡아볼 거예요. 이 보말이 뭐냐 하면 골뱅이? 골뱅이라고도 하고 우렁, 뭐 우렁이라고도 하고 올갱이, 올갱이라고도 하죠.
이게 지역마다 다른데 그런 종류의 바다에 사는 애인데 어, 이렇게 너무 안쪽에 있는 올갱이, 그, 그 보말은 잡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떠밀려온 애들이라서 좀 더럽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좀 안쪽에, 이렇게 안쪽에 있는, 바닷가 쪽에 있는 보말을 잡는 게 좀 더 깨끗합니다. 제주도에 오면 뭐 보말 칼국수도 있고, 뭐 보말 전도 있고 이런데, 사실 저는 그게 맛있는지를 전혀 모르겠어요. 딱히 맛이 없어요. 그냥 뭐 별 맛이 없다고 하는 게 맞겠죠. 맛이 없다기보다 별 맛이 없습니다. 그냥 뭐 거의 무의 맛? 무맛? 근데 막 사람들 보면은 뭐 보말 칼국수 어디 엄청 맛있다고 막 리뷰 올리고 이러던데 믿지 마십시오. 제가 먹어본 바에 의하면 노노노노 노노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어, 얼마 전에는 보말, 그러니까 물놀이 하다가 보말이 많아서 제가 그냥 잡거든요. 그러니까 애기들은 안 잡아요. 보면 요런 애들 있죠. 요거 조그만 애들. 요게 다 보말이에요. 근데 엄청 작은 애들이 잡아봤자 소용이 없어, 이거는. 그래서 저는 큰 애들만 잡아요. 거북손, 삼시세끼 이런 데 보면 거북손 나오잖아요. 제주도에도 거북손이 있습니다. 이거를 캐가지고 제가 뭐 된장찌개 끓여본 적은 없는데 저 나중에 한번 끓, 끓여볼까? 근데 딱히 맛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말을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번에 보말을 골뱅이국처럼 한번 끓여볼 거거든요. 저희 엄마가 골뱅이국 진짜 잘 끓여주셨는데. 그래서 집에 사실 어제 엄청, 어제랑, 어, 그제랑 이틀 물놀이 하면서 되게 많이 잡아놨어요. 지금 물 안에도 막 고기도 있고 보말도 보이는데, 이게 자, 먹을 수 있는 보말과 먹을 수 없는 보말을 알려드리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아, 보세요. 자, 이렇게 보말 있잖아요. 이렇게 바위에 골뱅이 모양으로, 동그란 골뱅이 모양으로 붙어있는 애들이 보말이에요. 근데 작은 애들은 가져가봤자 먹을 수가 없어. 살도 없고 까기도 귀찮고, 사실 이거 까는 거 되게 귀찮거든요. 그러니까 좀 크기가 되는 애들. 자, 요렇게 보시면 이 정도 크기는 괜찮아요. 보세요. 어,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꾸 뒤집히냐? 자, 오른쪽에 있는 애는 완전, 얘는 완전 애기. 요, 요거는, 요거는 좀 큰 애기, 큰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어, 중간 사이즈를 한번 찾아볼까? 자, 요렇게. 요거는 완전 애기, 얘는 좀 큰 애기, 얘는 중간 사이즈인데, 큰 애기만 가져가는 게 나아요. 얘네는 그냥 더 크게 냅두는 게 나아. 어차피 딱히 먹을 것도 없고, 이게 딱 뗐을 때, 딱 떼지는 느낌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딱 붙어있는 애들이거든요. 그런 애들이 더 건강한 애들. 제 경험상. 그리고 요렇게 틈새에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어디 갔어? 응. 틈새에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얘네 좀 커요. 딱 떼면, 자, 이게 쫙 붙어있는 느낌이 나요. 이런 애들이 좀 건강한 애들, 딱 붙어있는 애들. 요런 애들.
자, 보시면 얘는 이걸 골뱅이에서 눈이라 그러잖아요. 투명하게 갈색 모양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 요런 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요런 거 붙어있는 거. 지금 아이고, 얘는 막 움직이고 있어 지금. 보이시나요? 얘 움직이고 있어요. 보이십니까? 요런 건강한 애들. 어, 요런 애들. 여기도 엄청 큰 거 있네. 건강한 애들. 자, 요런 건강한 애들을 가져가면 돼요. 저는 지금 보말이 집에 많아가지고 오늘은 딱히 뭐 가져가지 않을 거예요. 맨날 커피 먹고 커피 텀블러에 담아왔었는데, 음, 이렇게 붙, 보면 얘네 등에 또 이렇게 기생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애들 그냥 다 버려주시고, 제가 먹을 수 없는 보말을 알려드릴게요. 포인트는, 오늘의 포인트는 그겁니다. 자, 이렇게 골뱅이 눈처럼 얇은 막이 붙어있는 애들을 먹을 수 있는 애들. 그리고 어, 이것도 크다. 나 먹을 수 없는 애들. 이거는 써서 못 먹어요. 가져가봤자 못 드세요. 저희가 제일 처음에 그냥 제주도 막 돌아다니다가 가져가가지고 육지 가져가가지고 지금 신랑인 이제 그땐 남자친구였죠. 죽 끓여준다고 먹었는 해먹였더니 원래 보말이 이런 거냐며 쓰다고. 자, 보면은 보말 중에서 되게 큰 애들이 있어요. 되게 큰 애들이 있어, 엄청. 아, 잘못 눌러가지고 잠깐. 이렇게 큰 애들은 또 두고 지나치기가 아쉬우니까 일단 가, 보이는 거는 가져가겠습니다. 자, 되게 큰 애, 제가 물속에 들어가야지 되게 큰 애들이 보이는데, 어, 틈새에 게들이. 언제 한번 게 잡아서 신랑을 볶아줘야겠어요. 신랑이 달달하게 볶은 게를 식당에서 나왔는데 엄청 잘 먹더라고. 자, 이 보세요. 이렇게 엄청 따닥따닥 붙어있죠? 이거 이 중에서 큰 애들만 이렇게 큰 애들만, 아이고 아이고, 큰 애들만. 아, 잠깐, 이게 이거 따는 게 오늘 목적이 아니었는데 얘네 가져가는 게. 잠깐만. 자, 요것만 하고 눈에 띄는 거는 또 안 가져가면 아쉬우니까. 응?
할머니들이 보면 바닷가 쪽에 저쪽 바다 저기 파도 치는 데 가가지고 뭘 엄청 많이 따가지고 막 푸대자루에 담아가시거든요. 그건 제가 볼 때 그 정도 사이즈면 보말은 아니에요. 보말 아니고 되게 새끼홍합 같은 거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말, 일단 보말이 너무 많으니까 다 따지 말고 제가 못 먹는 보말 알려드리는데 집중을, 제가 지금 보말에 정신이 팔렸어요. 자, 보십시오. 이게 물속이라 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 이거 놔두고, 음, 자, 여기 물 안에 저기 보이십니까? 보말? 색깔이 좀 다르죠? 보이죠, 보말? 저기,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자, 얘를 건져볼게요. 자. 아, 이건 빈 거네. 거의 이런 애들은 비어있거나 안에 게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봐. 보이십니까? 게가 들어있어요, 여기. 게 들어있는 거. 게가 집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말고 못 먹는 보말. 못 먹는 보말 찾아야 되는데. 이거 비교를. 못 먹는 보말이 오늘따라 안 보이네. 못 먹는 보말 되게 많은데. 어, 찾았다. 자, 이게 지금 다른 보말보다 사이즈가 커요. 제가 특징을 알아냈어요. 못 먹는 보말의 특징이 대체적으로 일반 보말보다 사이즈가 커요. 이게, 이게 수컷일 거예요, 아마. 이게 암수로 나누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여기 안에 요게 투명한 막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얘는, 얘는 투명한 막이 아니라 딱딱한 돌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게 눈이 딱딱한 돌 같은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만져, 딱 봐도, 한눈에 봐도 불투명하고 뭔가 동글동글한 게 박혀 있어요. 갈색이나 투명한 그런 눈이 아니에요. 막이 아니야. 딱 보면. 그리고 이렇게 만져봐도 딱딱해요, 얘는. 요거 못 먹는 거예요. 요거는 가져, 가져가 봤자 못 먹는 애들. 써서 못 먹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 아무튼 씁니다. 이거는 못 먹는 애들. 오늘의 포인트가 지금 여기저기 보말 엄청 많이, 오늘따라 진짜 많이 붙어있네. 이게 물이 한번 들어왔다 빠지면 이래요. 하여튼 엄청 이거는 쓴 애, 아니 엄청까지는 아닌데 여튼 쓴 애들, 뭐, 못 먹는 애들. 그러니까 혹시 제주도에서 보말을 잡으실 때 요거는 가져가지 마세요. 아, 물 보니까 또 뛰어들고 싶네.
여튼 오늘의 포인트는 이겁니다. 요렇게 생긴 안에 동글동글하게 돌처럼 박힌 애들, 눈이. 요거는 못 먹는 애들. 일반 골뱅이처럼 갈색이나 투명한 막으로 눈이 돼 있는 애들, 덮여있는 애들. 그거는 먹을 수 있는 애들. 작은 애들은 그냥 살려주기. 더 크면 나중에 가져와서 먹기. 자, 저는 오늘은 이만 집에 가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물놀이를 날씨가 안 좋아서 안 할 작정으로, 아야! 장을 보면서 고기를 샀기 때문에 고기가 상하기 전에 전 집으로 귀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보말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팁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집 앞바다. 이런 집 앞에 바로 이런 바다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죠? 좋은데 엄청나게 습해요, 제주도는. 진짜 여름에는 거실이 축축해요. 장난 아닙니다. 저희 집이 이거 바다, 바다 바로 보이는 데 있거든요. 바로 바닷가에 사는 거는 view만 좋지 실생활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빨래도 잘 안 마르고. 제주도에 집을 구하실 때는 바다 가까이 말고 좀 안쪽으로 구하시는 게 좋아요. 자, 꿀, 꿀팁까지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